잠언 30장 7절에서 9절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잠언 30장 7절에서 9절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내가 두 가지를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아멘. 잠언 30장과 31장은 솔로몬의 잠언이 아니라 아굴이라는 사람의 잠언입니다. 그렇다면 이 아굴이라는 사람이 누구인가에 대해서 저희가 알아보면 아직까지도 이 사람이 정확하게 어떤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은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학자들이 연구한 바로는 일반적으로 이 사람은 솔로몬 시대에 솔로몬의 왕궁에 거하는 학자들, 그 지혜를 연구하던 학자들 중에 한 사람이었고 그 중에서도 가장 탁월했던 그 학자들 중에 수장의 역할을 했던 사람이 아니었는가라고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잠언 30장과 31장에 기록된 잠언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어떤 사람이었는가? 하나님을 지극히 경외하였던 사람. 하나님을 지극히 경외하였던 사람이 바로 이 아굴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게 되면 이 지극히 하나님을 사랑했던 이 아굴이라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 하나님을 지극히 사랑했던 이 사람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기도가 어떠했는가? 그는 먼저 하나님 앞에 이렇게 간구했습니다. 우리 7절입니다. 이건 탄원이죠. 기도의 내용은 아니고 탄원입니다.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내가 두 가지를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 앞에 구할 것이 참 많습니다. 지금 저에게 기도 제목 뭐 원하는 거 있으면 쓰라 그러면 이 자리에서도 10개 이상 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하나님 앞에 단 두 가지를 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아무래도 이 사람이 지독하게 성경을 연구하고 모든 지혜, 세상의 지혜, 학문을 다 통달한 이후에 이 땅에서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라고 봤을 때 이 두 가지가 남았다는 것이에요. 이 두 가지를 내가 잡게 되면, 이 두 가지를 잡게 되면 내 인생이 하나님 앞에서 의미 있는 삶으로 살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었기 때문에 그 모든 자신의 지혜와 지식을 가지고 이 두 가지, 그 안에서 가장 응축되었던 이 두 가지를 하나님 앞에 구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두 가지가 무엇인지 좀 궁금해지죠. 이 사람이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구했던 두 가지 기도, 그 첫 번째가 이것입니다. 8절 상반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아멘. 탁월한 기도입니다. 탁월한 기도. 이게 언뜻 보면 가슴에 잘 와닿지도 않고 언뜻 보면 이 아굴의 기도는 잘못 보면 이상한 쪽으로 좀 빠집니다. 그런데 이 기도를 묵상하고 묵상하다 보면 이 기도가 얼마나 탁월한 기도인지 우리는 알게 됩니다. 사람이 헛된 것을 추구하다 보면 무엇이 생겨요? 헛된 것을 추구하면 욕심이 생깁니다. 헛된 것을 추구하면 욕심이 생깁니다. 그리고 욕심이 생기면 뭘 하게 돼요? 거짓말하게 돼요. 거짓을 추구하게 돼요. 헛된 것을 추구하면 욕심이 생기고 욕심이 생기면 거짓으로 나가게 된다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아굴이라는 사람은 그 탁월하기 때문에 그 첫 번째 것을 구할 수 있었던 거예요. 뭘 먼저 멀리 해달라 그래요? 헛된 것으로부터 멀리하는 인생이 되게 해주십시오. 그 헛된 것으로부터, 그 근원이 되는 헛된 것으로부터 내가 멀어지는 인생이 되게 도와주셔서 거짓으로 나아가는 인생이 아니 되게 하옵소서라고 그는 기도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조금 설명을 드리면 이런 것이지요. 우리가 학생 때 이런 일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학생 때에 뭐 괜찮아요. 친구들과 이제 학생 때가 되면, 이제 중고등학생 때가 되면 친구들과 어울려 노는 것이 이제 즐거워집니다. 그래서 그 아이들과 노는 것이 즐거워지기 때문에 그 아이들과 세상을 즐기고 무언가 재밌는 거 하는 것이 좋아져서 그러다 보니 이제 돈이 필요해져. 돈이 필요해지는 거죠. 그것을 같이 어울리다 보면. 그래서 어떤 생각이 들어요? 뭐 내가 뭐 그 학생 때 아르바이트를 해서 돈을 벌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뭐 돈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은 뭐 한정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게 돼요? 부모님에게 이제 쉽게 얻을 수 있는 방법이 뭐야? 학원비를 이제 속이거나 이제 창고소비를 이제 속이고 이렇게 얻을 때가 있어요. 뭐 괜찮아요. 저는 안 그랬는데, <laughs> 뭐 그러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친구들과 어울리는 그게 너무나 좋기 때문에 살아가다 보면은 그렇게 해서 이제 돈을 가지고 또 친구들과 어울리게 되고 뭐 그럴 때가 있다는 거예요. 자, 봅시다. 일의 시작이 어디서부터 시작됐는지 한번 봐요. 뭐냐면 헛된 것을 추구하기 시작했어요. 정말 진실한 것, 영원한 것을 추구하기 시작한 게 아니라 헛된 것에 내 마음을 빼앗기기 시작했습니다. 헛된 것을 추구하기 시작하다 보니까 뭐가 생겨요? 그 즐거운 일, 노는 일, 그 일에 빠지다 보니까 그게 전부이다 보니까 뭐가 생겨요? 욕심이 생기는 거죠. 아, 더 즐기고 싶어, 더 이루고 싶어, 그것에 대한 욕심이 생겨요. 욕심이 생기다 보니까 뭘 하게 돼요? 거짓말로 나아가게 되는 거예요. 이게 연쇄적인 거예요. 내 마음 가운데 영원한 분 하나님이 아니라 이 세상에 헛된 것을 마음에 가득가득 품고 그것을 품게 되면 뭐가 생기냐면 욕심이 생기고요.
그 욕심이 더 나가서 거짓으로 나가게 된다는 거예요. 결국 이 모든 일의 시작점은 어디서부터 시작되는가? 헛된 것을 추구하기 시작하기 하면서부터 거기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굴이라는 사람은 그 포인트를 정확하게 잡은 거예요. 아, 내 삶이 언제 무너지고 내 삶이 언제 가치가 없어지고 내 삶이 언제 내가 살았을 때 내 삶을 돌아봤을 때 언제 후회가 되는가 봤더니 내 마음 가운데 헛된 것을 추구하게 되고 그 헛된 것으로 말미암아 탐욕이 생기고 탐욕이 생겨서 내가 거짓으로 행하게 될 때 그것으로 말미암아 내 삶 가운데 관계가 깨어지고 내 삶이 무너지고 내 삶이 후회되는 인생으로 나아가게 되더라라는 것을 그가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그는 하나님 앞에 먼저 구했냐면, 하나님, 저는 헛된 것을 추구하는 삶이 아니 되게 하옵소서. 헛된 것으로부터 멀어지는 인생 되게 도와주옵소서 라고 기도한 거예요. 그렇다면 헛된 것으로 멀어지는 게 뭐예요? 뭘 추구하겠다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뭐예요? 영원한 것을 추구하겠다는 거예요. 그는 하나님, 저는 헛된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을 추구하는 삶이 되기 원합니다. 영원한 것은 뭐예요? 하나님, 하나님을 추구해서 하나님을 열망해서 내가 살아가는 인생 되기 원합니다. 또 영원한 건 뭐예요? 하나님 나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 내가 추구하기 원합니다. 또 하나님 나라의 생명, 하나님 나라의 복음, 생명의 말씀 다 영원한 거잖아요. 하나님부터 나오는 거. 주님, 저는 헛된 것에 마음 두는 인생이 아니라 헛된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에 나는 마음 두는 인생이 되게 도와주셔서 그 영원한 것을 추구함으로 내 인생을 돌아봤을 때 후회 없는 인생, 내 인생을 돌아봤을 때 참 잘 살았다라고 말하는 인생이 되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라고 그는 기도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한 번 태어나서 한 번 죽는 인생입니다. 한 번 태어나서 한 번 죽는 인생인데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귀중한 인생입니다. 다시 살 수 없고 지나간 시간은 붙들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지요. 한 번밖에 살 수 없기 때문에 귀중한 인생인데 그렇기 때문에 아굴은 그 귀중한 인생을 귀중하게 살 수 있도록 우리에게 그 기도를 가르쳐줌으로 귀중한 것으로 자기의 인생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돕고 있다라는 것이지요. 헛된 것으로 벗어나, 헛된 것으로부터 벗어나 영원한 것을 추구하여 영원으로 나아가는 그런 인생 되게 해주십시오 라고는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혹 가정 가운데 남편이나 혹은 자녀가 헛된 것에 빠져서 너무 멀리 가고 있다면, 뭐 우리 마음 가운데는 언제나 그런 게 있지만 너무 멀리 가고 있다면 이 기도문을요 인쇄해서 벽에 붙여두세요. 딱 붙여두고 암송하시면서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헛된 것으로부터 멀어지게 하옵소서. 헛된 것으로부터 멀어지게 도와주셔서 가치 있는 인생으로 살아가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 인생 되시기를 축복해 드립니다.
두 번째로 아굴은 하나님 앞에 또 이렇게 기도합니다. 이 두 번째 기도죠. 8절 하반절과 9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아멘. 아무래도 아굴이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다 살펴본 이후에 하나님과 멀어지는 두 가지 일을 그가 발견하게 된 것. 아, 하나님과 멀어지는 일이 도대체 왜 생기는가? 라고 봤을 때 두 가지 결론을 얻게 된 겁니다. 뭐예요? 하나는 재물이 너무 많아져서 재물의 눈이 어두워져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거나, 또 두 번째는 뭐예요? 그 재물이 너무 없어서 고난 때문에 눈이 어두워져서 하나님과 멀어지거나, 결국 재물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지게 됨을 그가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그가 구했던 거는 뭐예요? 재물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뭐예요? 재물 때문에 내가 하나님과 멀어지면 우리는 뭘 구하겠어요? 재물을 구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아굴은요, 지혜가 탁월했던 사람이에요. 핵심이 뭔지를 아는 거예요. 재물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지는구나 라는 걸 깨닫고 나서 뭘 구하냐면 일용할 양식을 구해요. 진짜 탁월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우리가 정말 깊이 재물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지는구나 그걸 깨닫고요, 뭘 구하냐면 일용할 양식을 구해요. 하나님, 일용할 양식을 내게 주심으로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는 인생 되게 해주십시오라고 그런 기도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아굴의 기도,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이 기도가 왜 탁월한 기도냐면, 일용할 양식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사람, 일용할 양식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은 하나님과 가까이 살아갈 수 있음을 그가 알게 된 겁니다. 예를 들어 이겁니다. 일용할 양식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은 뭐에서 벗어나요? 욕심에서 벗어나요. 일용할 양식을 구하고 일용할 양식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은 다른 욕심에서 벗어나 부함이 아니라 일용할 양식에 감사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살아가는 삶으로 나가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내게 왜 더 주시지 않아요? 내게 왜 더 부어주시지 않아요? 라고 간구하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재물을 구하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일용할 양식을 구하고 일용할 양식에 감사할 줄 알기 때문에 그 욕심에 빠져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를 오늘 일용할 양식을 주게 하심으로 당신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하시니 감사합니다. 탐욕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으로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또 이겁니다. 일용할 양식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은 게으름에 빠져서 남의 재물을 훔치는 삶을 살지 않아요. 일용할 양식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은 그 일용할 양식에 부끄럼 없이 살기 위해서 노력하며 사는 것입니다. 내게 주신 일용할 양식, 하나님, 그 음식에 부끄럽지 않은 인생 되게 해주십시오. 그 음식에 부끄럽지 않은 인생 되어서 내게 맡겨진 일을 하는 인생 되게 해주십시오. 내가 집에서든 어디서든 아무 일도 안 하고 게으르게 살아서 힘들게 만드는 인생, 남에게 빌붙어서 그것들을 뺏어가는 인생이 아니라 일용할 양식에 감사하기 때문에, 나를 먹이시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기 때문에 게으르지 않고 일할 수 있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남의 사람의 것을 훔쳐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일을 하지 아니하고 일용할 양식에 감사하기 때문에 수고하여 노력하여 자기 일을 수행하면서 크든 작든 그 일을 수행하면서 살아가는 인생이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일용할 양식을 내게 주십시오라고 그는 기도했던 겁니다. 이 일용할 양식을 기도하는 사람이 얼마나 탁월한 사람인지를 알게 되었다는 것이지요. 제가 이번 주 내도록 이 말씀을 사실은 2주간 묵상을 하다가 어제 저녁에 이 말씀이 깨달아지면서, 이 일용할 양식에 대한 부분이 깨달아지면서 정말 마음에 많은 것을 깨달았어요. 제가. 야, 일용할 양식에 감사하는 인생이 얼마나 위대한 인생인가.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수만 가지를 기도하면서 살지만 그 수만 가지의 기도 때문에 가장 중요한 기도를 우리는 놓쳐버리고 살고 가장 중요한 것을 놓쳐버리기 때문에 내 인생이 가치 있는 인생으로 살아가지 못하고 있구나 깨닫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일용할 양식을 구하고 그 일용할 양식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 그 사람은 위대한 삶으로 나갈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제가 이 아굴의 기도를 보면 예수님의 기도가 생각이 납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기도에 뭐가 있어요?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얘들아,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칠 때 예수님 말씀하신 거예요. 얘들아, 너희도 이렇게 기도해. 근데 그 중에 뭐가 있어요? 일용할 양식을 주셨고. 이게 얼마나 위대한 기도인가요? 예수님이 이렇게 사셨습니다. 일용할 양식을 하나님께 구하셨고 일용할 양식에 감사하며 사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어떻게 사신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과 한순간도 멀어지지 않았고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삶을 사셨습니다. 왜요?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기도가 그의 인생 가운데 있었기 때문이지요. 일용할 양식을 구했기 때문에 하나님 이것으로 말미암아 감사하며 내가 주님을 예배하는 삶, 또 일용할 양식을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내 인생을 게으르게 사는 것이 아니라 성실하게 살아가는 그 삶을 자기가 살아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다 보면 필요한 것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구하고 그것만에 빠져서 살아가다 보면 너무 중요한 것을 한 가지를 놓치게 돼요. 그래서 아굴이라는 사람은 자기 인생의 수만 가지의 기도 제목 중에 모든 것을 쥐어버리고 이 두 가지만 남겼다는 것입니다. 헛된 것으로부터 내를 멀리하옵소서, 그리고 일용할 양식을 구하오니 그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님을 바라보는 인생 되게 도와주십시오. 결국 뭘 구한 거예요? 그는 하나님을 구한 거예요. 하나님. 영원하신 분 하나님을 내가 구합니다. 하나님을 구하고자 하오니, 하나님을 얻고자 하오니 내 평생에 이 두 가지 주옵소서. 헛된 것을 멀리하면 내가 주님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인생이 되면 내가 주님 바라볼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탄원하며 나갔다는 것입니다. 두 가지만 있으면 내가 하나님부터 절대로 멀어지지 않는다. 두 가지만 있으면 내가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는다. 영원하신 분과 나는 함께 살아가는 인생 된다. 영원을 추구하는 인생 된다. 라고 하면서 그는 기도하며 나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기도.
이 자리에 있는 우리들도 이 기도가 가슴에 새겨지셨으면 좋겠고, 이 기도를 통해서 많이 기도하심으로 재물의 욕심에서도 벗어나고, 재물 많이 버십시오. 풍성하십시오. 많이 버십시오. 재물은 어차피 상대적인 거예요. 더 있냐 뭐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재물 많이 버시되 재물의 욕심에서 벗어나시고, 또 하나 게으른 삶에서도 벗어나서, 제가 함부로 여러분을 판단하는 거 아닙니다. 게으른 삶에서도 벗어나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정말 영광된 삶, 존귀한 인생 모두 되시기를 축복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은혜와 사랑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을 바라보며 예배하게 하시고